네, 주일 오후 예배에 오신 여러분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옆에 계신 분에게 사랑했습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네, 오늘 본문 잠언 십팔 장의 주제는 말과 이웃과의 관계 윤리를 담고 있습니다. 성경은 사람의 성품은 그가 하는 그 말에서 드러난다라고 말씀하고 있는데요. 또한 오늘 말씀은 악인과 미련한 자의 인격과 행동을 대전하고, 대조하고 있는 잠언들도 개별적으로 나타나고 있는데요. 일 절에서 삼 절까지의 말씀은 이기심을 채우고자 공동체를 떠나는 미련한 자에 대한 설명을 담고 있습니다. 일 절 말씀은 그런 상황적인 배경을 제시하고 있는데요. 일 절 말씀입니다. 무리에게서 스스로 갈라지는 자는 자기 소욕을 따르는 자라 온갖 참 지혜를 배척하느니라. 여기에서 무리에게서 스스로 갈라지는 자는 공동체에서 스스로 분리된 자를 의미하고 있는데요. 그러한 자들은 공동체에 지금 속해 있지만 배우는 지혜를 거부하는 자들입니다. 이들은 미련한 자가 당하는 멸망을 피할 수 없다라고 성경은 분명하게 경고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말씀에서 배척한다라는 단어가 쓰였는데요. 배척한다는 말의 의미는 무엇입니까? 이를 내보이며 비웃는다라는 것입니다. 네, 그냥 웃는 것도 기분 나쁜데 이를 내면서 아주 웃는 것을 배척하는 것으로 설명을 하고 있는데요. 이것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미련한 자들은 하나님의 지혜를 멀리할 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을 다 적으로 만들어 버린다라는 것이죠. 오늘 본문 이 절은 이들을 가리켜서 자기 욕망만을 추구하는 이기적인 사람이라고 표현하고 있는데요. 이것을 가리켜서 뭐라고 표현합니까? 미련한 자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죠. 그리고 공동체로부터 배우는 지혜를 거부하고 자신의 의견만을 주장하는 자라고 말씀하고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삼 절은 이러한 자들을 악한 자로 묘사하면서 이들이 멸시와 또 수치와 능욕을 당할 것을 지금 강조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결국 미련한 자의 특징이 무엇입니까? 다른 사람의 충고를 듣지 못하고 자신만의 생각만을 내세운다라는 것이죠. 이들은 지혜를 비웃지만 평안을 누리지 못하고 끊임없이 다툴 뿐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자신의 고집을 버리지 못하는 그 미련함으로 말미암아 멸망에 이르게 된다라고 성경은 분명히 말씀하고 있어요. 그렇게 오늘 본문 사 절에서 팔 절까지의 말씀은 명철한 자의 언어 생활에 관하여 말씀하고 있는데요. 사 절 말씀은 단락의 서두입니다. 입의 말을 생명을 상징하는 물에 지금 비유하고 있는데요. 사 절 말씀을 한번 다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명철한 사람의 입의 말은, 아멘. 깊은 물은 마을이나 가정에 생명을 공급하는 근원적인 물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솟구쳐 흐르는 내는 샘의 물이 넘쳐 생기는 냇물로서 그 생명력이 더 신선하고 또 지속적임을 강조하고 있는데요. 오 절을 보면 재판을 배경으로 하여 말의 영향력을 지금 강조하고 있습니다. 오 절 말씀입니다. 악인은 악인을 두둔하는 것과 재판할 때에 의인을 억울하게 하는 것이 선하지 아니하니라. 악을 두둔하는 것, 즉 악인의 얼굴을 높이는 것이죠. 그리고 악인에게 유리한 증언을 하는 것으로서, 반대로 얘기하면 선한 사람을 어려움에 처하게 하는 것은 하나님의 공의를 무너뜨리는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여 의인이 공의로운 판결에서 멀어지게 하면 안 된다라고 성경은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다는 것이죠. 그렇게 육 절은 미련한 자의 말이 공동체와 또한 자신에게 미치는 부정적인 영향을 다툼과 매로 제시하고 있고요. 또 칠 절은 이것을 좀 더 자세하게 설명하면서 얘기하고 있는데요. 무엇입니까? 미련한 자의 말은 자신의 육체적인 멸망뿐만 아니라 영적인 파괴를 수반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말은 무엇을 의미하고 있습니까? 내가 무심코 쉽게 던진 그 말이 상대방에게 엄청난 파급 효과를 가져와서 큰 상처를 마음에 줄 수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것을 분명하게 성경은 지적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팔 절은 미련한 자의 말을 타인이 끼치는 부정적인 영향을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것을 지금 어떻게 표현하고 있습니까? 남의 말 하기를 좋아하는 자의 말은 별식과 같아서 뱃속 깊은 데로 내려가느니라. 네, 이것은 미련한 자가 던지는 중상모략과 또 험담은 맛있는 음식과 같아서 중독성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을 괴롭히면은 기분이 나쁜 게 아니라 기분이 좋아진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중독성이 있기 때문에 그것이 뱃속 깊이 내려간 음식과 같이 편견과 잘못된 판단으로 말미암아 상처가 남게 된다라는 것이죠.
예, 요즘 우리에게 통신수단과 또 미디어의 발달로 말미암아 예, 생겨난 폐해가 무엇입니까? 예, 마녀 사냥과 같이 검증되지 않은 날선 비난과 조롱이 넘쳐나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예, 댓글을 남기는데 자기의 이름은 없어요. 하지만 다른 사람을 쉽게 정죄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유가 있는 정확한 비평은 생산적인 결과를 가져오지만 분위기에 휩쓸려서 다른 사람을 쉽게 비난하고 손가락질하면 그 대가를 치르게 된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예, 이것은요, 메아리의 법칙과 같은데요. 여러분, 높은 산에 올라가서 정상에 올라가서 야호를 외쳐보셨습니까? 네, 한번 우리 외쳐볼게요. 여기 지금 정상이라 생각하겠습니다. 야호 외치겠습니다. 야호! 그러면 예, 그 상대방의 그 메아리가 어떻게 돌아오죠? 야호 이렇게 돌아오잖아요. 그런데 메아리로 사랑해를 한번 해볼게요. 사랑해 하면 예, 거기서 사랑해, 사랑해, 랑해, 랑해 이렇게 온다라는 거예요. 예. 그런데 중요한 건요, 너 죽어 하면 어떻게 할까요? 너 죽어, 죽어, 죽어. 예, 어느 순간 나에게 부메랑으로 죽는 게 돌아오는 거예요. 예, 성경은 그래서 섣불리 말하지 말고 잠잠할 때에 도리어 지혜롭게 보일 수 있다라고 말씀해 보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네, 제가 예, 제 말이 믿기 어려우시면 메아리를 한번 꼭 해보세요. 가서. 왜냐하면 사실 내가 한 말과 글은 다시 주워 담기가 어렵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말하는 건 쉬운데 주워 담기는 쉬워요? 어렵습니까? 어렵습니다. 그러므로 바라기는 우리의 입술이 다른 사람을 칭찬하는 입술이 되게 하시고 우리의 언어가 다른 사람을 높이면서 긍정적이요 적극적이요 소망적인 언어가 되게 하셔서 다른 사람에게 상처를 주는 것이 아닌 그 상처를 싸매주는 귀한 우리의 모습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구 절과 십 절 말씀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자기의 일을 게을리하는 자는 패가하는 자의 형제니라. 여호와의 이름은 안전함을 얻느니라. 아멘. 네, 구 절은요, 게으른 자의 교훈을 하고 있는데요. 그런데 이 게으른 자의 교훈은 잠언을 보시면 계속해서 반복되고 있어요. 게으른 자는 나쁜 사람이다, 잘못된다라고 계속 얘기하고 있는데요. 자기의 일을 게을리하는 사람은 예, 이 표현을 계속 쓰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도대체 예, 잠언은 왜 이런 말을 계속 사용하고 있을까요? 중요한 게 있어요. 사실은요, 우리가 하는 모든 일들이 예, 내가 아니라 여호와께로부터 주어진 일이라는 사실을 암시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내가 오늘 하나님께 예배하는 것, 내가 우리 가정에서 일을 하는 것, 내가 학교에서 공부하는 것, 이 모든 것이 다 내가 스스로 하고 있지만 다 누구를, 누구로 말미암아 오는 것입니까? 여호와께로부터 말미암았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에게 맡겨진 일을 성실히 잘 감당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우리에게 주어진 일들을, 주어진 것들이 다 하나님께로부터 온 사명이기 때문이죠. 그래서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예배가 사명입니다. 직분이 사명입니다. 아멘. 여러분, 우리가 예배하는 것도 사명이고요, 우리에게 맡겨준 직분도 하나님이 주신 귀한 사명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게으른 자는 세상이 아니라 여호와께 게으른 자가 된다라는 사실을 꼭 기억하라고 지금 잠언이 계속 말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성경은 예, 자신의 일을 게을리하면서 좋은 미래를 기대할 수 없다라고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자기의 앞을 내다보지 못한 채 말만 앞세우는 것은 어떤 사람이라는 것입니까? 미련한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여호와의 이름을 의지할 때에 다가오는 재앙을 피하게 되며 겸손히 주의 말씀에 귀를 기울일 때에 하나님께서 주시고자 하는 꼭 필요한 지식을 얻을 수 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는요, 말을 많이 하기보다 여호와 하나님을 인정하며 의지하는 인생이 되라고 오늘 성경에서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옆에 계신 분에게 인사하겠습니다. 말을 많이 하지 맙시다. 아멘. 예, 그러면 뭐 하라 그랬죠? 말 많이 하지 말고 뭐 하라 그랬죠? 예, 여호와를 의지합시다. 옆에 계신 분 다시 한번 예, 정중하게 여호와를 의지합시다. 아멘. 그래서 여러분 십 절은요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데요. 여호와의 이름은 견고한 망대라 의인은 그리로 달려가서 안전함을 얻느니라. 네, 오늘 본문의 핵심이에요, 이 말씀이. 그래서 강한 적들의 공격으로부터 몸을 숨겨야 할 때 높고 튼튼한 탑 형태로 지어진 이 망대는 좋은 피난처가 된, 어, 되는데요. 견고한 망대는 흔들리지 않아 멀리 있는 것도 정확히 내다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우리가 오늘 여호와의 이름을 부를 때에 우리 의인에게 위기의 때에 피난처가 되어 주시겠다라고 말씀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사실을 꼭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우리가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면 주님께서 들으시고 하나님의 방법으로 응답해 주시겠다라고 말씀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십일 절에 사람들은 부자와 재물을 그의 견고한 성이라고 착각하잖아요. 돈 많이 벌면 다른 사람에게 무시 안 당하고 내가 잘 먹고 잘 살면 세상에서 아무것도 부럽지 않을 것이라고 여기지만 여러분, 그렇게 인생을 살아간다라는 것이죠. 하지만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이것이 결코 그렇지 않다라는 것을 너무 잘 아시잖아요. 여러분, 돈 많다고 행복하십니까? 내가 모든 것을 갖추면 모든 것이 다 행복하십니까? 그렇지 않다라는 것이죠. 왜냐하면 교만한 자에게는 생각지 못한 재앙이 닥쳐올 수 있기 때문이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말씀이 어떤 의미인가요? 내가 열심히 살았는데 내가 잘 돼서 열심히 살아서 살아온 것이 나의 탓입니까? 아니면 주님이 하셨다라는 것입니까? 네, 주님이 하셨다라는 것을 의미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너가 지금 잘 되고 있는 것도 내가 지금 연약한 것도 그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손 안에 있다라는 것을 분명히 말씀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요, 늘 겸손히 하나님께 나아가며 이 말씀을 통해 주시는 참고를 받아들여야 한다는 것입니다. 옆 사람이 하는 말보다 하나님이 하시는 이 성경 말씀이 더 중요하다라고 말씀하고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지혜는 결국 어떻습니까? 여러분, 지혜가 무엇입니까? 여호와의 말씀을 잘 듣는 것과 관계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혜로운 자는요, 들음을 통해 점점 더 큰 복을 받아 누릴 수 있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우리가 정말 많이 착각하는 것이 있는데요. 그것은요, 네, 내가 안정을 얻는 길이 하나님의 모든 것을 인도해 주셔야 되는데, 예전에 이러한 유행어가 있었어요. 느낌 아니까. 네, 여러분, 이런 게 엄청 유행했었거든요. 예전에 느낌 안다고 많이 말했어요. 그래서 진정으로 내가 안정을 얻는 길은 느낌이 아닌 것이 중요한 게 아니라 돈과 명예를 얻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닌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는 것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왜냐하면요, 결국 우리는 예, 말씀 안에서 답을 찾는 인생이기 때문이죠. 여러분, 답이 어디 있어요? 예, 말씀에 있잖아요. 하나님의 말씀에 우리는 답을 찾아야 하잖아요. 근데 여러분, 어디서 답을 찾고 있어요, 지금? 어디서 답을 찾고 우리는 돌아다니고 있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는 변화되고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순종하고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길을 걸어가야 한다, 하는데 우리는 때때로 원망하고 불평하고 두려워하고 그런 것들로 우리는 꽉 채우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내가 사랑하는 자녀들에게 오늘 내가 물려줘야 될 것이 무엇입니까? 돈과 명예와 권력이 아닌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는 여호와의 이름으로 살아가야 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의 언약적인 이름인 여호와와 또 구원의 능력을 포함하는 이 포괄적인 이 표현을 통해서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며 하나님은 언약을 세워주십니다. 그리고 반드시 이루어 주시는 여호와 하나님을 신뢰하라고 말씀하고 있다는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 이름 왜 부르십니까? 하나님을 신뢰하기 때문이죠. 그래서 할렐루야 외치잖아요. 여호와의 이름을 찬양합니다. 근데 오늘 찬양위원회에서 제가 설교할 때 이렇게 말했어요. 시작할 때도 여호와의 이름을 찬양합니다. 마치는 그 순간에도 여호와의 이름을 찬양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하셨고요. 지금도 하나님이 하실 거고요. 앞으로도 우리와 함께 하실 것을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의 인생을 하나님을 신뢰하는 거로 살아갈 때에, 예, 이제 일월 달인데 예, 십이월까지 주님을 의지하며 그 길을, 주님이 인도하시는 길을 함께 걸어갔으면 좋겠어요. 우리는 대청의 성도들이잖아요. 예, 우리는 서로 사랑하잖아요. 우리는 서로 함께 가야 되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오늘도 말을 많이 하지 말고, 예, 정확하지 않은 말을 하지 말고, 예, 이 모든 것을 앞세우지 말라라고 성경은 얘기하고 있어요. 왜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까? 우리는요, 앞을 내다볼 수 모르기 때문이죠. 네, 아무리 말을 많이 해도 예, 우리는 내일 일을 한 치 앞도 알 수 없다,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앞일을 몰라서 불안해하잖아요. 예, 그렇지 않습니까? 예, 우리 주부님들 오늘 저녁에 예, 뭐 먹을지 고민하셨죠? 예, 신랑이 밥 먹고 오면은 만세 부르시죠. 예, 여러분, 우리 인생이요, 오늘 하루도 예, 걱정하고 고민하고 근심하는 인생이라는 것이죠. 하지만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생을 오늘도 인도하고 계심을 믿으십니까? 네, 저는 저를 못 믿겠어요. 죄송하지만. 하지만 하나님은 신뢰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능력이 많으신 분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말에 주의를 하라고 말씀하고 있는데요. 우리가 내 생각과 내 방법과 내 판단이 아니라 여호와의 말씀을 붙들고 의지할 때에 우리는 올바른 방향을 가지고 앞일을 내다볼 수 있기 때문이죠. 네, 한 치 앞도 모르지만 우리는 볼 수 있어요. 어떻게 볼 수 있습니까? 영적인 눈으로 볼 수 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이 그렇게 말씀하셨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한 치 앞도 모르는 그 앞길을 뚜벅뚜벅 걸어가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신뢰하시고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를 신뢰하는 우리의 인생이 되시기를 원해요. 그래서 바라기는 한 주간의 삶도 생명을 살리는 말을 하시고 아픈 곳을 치료하며 상대방의 마음을 움직이는 말을 많이 하셔서 그 지혜로운 입술을 통해서 하나님이 영광 받으시는 그 은혜를 경험하는 저와 모든 성도님들의 삶이 되시기를, 귀한 가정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